타이어를 교체했는데 교체를 하고 한 50km 달리고 난 후에 다시 오라고 해서 다시 왔습니다. 네, 이렇게 한 번 더 체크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이거 해주는 거는 무료입니다. 네, 타이어 교체하는 데는 40유로 냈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6만원, 7만원 정도 냈어요. 비싸죠. 타이어 다 가지고 있는데 교체만 해주는데 비용이 그 정도 들었네요. 이제 저거 꽂은 거는 도난 방지를 위해서 아우디 자체만의 볼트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볼트 모양이 없으면 자동차 타이어를 뗄 수가 없는 거죠. 오늘도 반갑습니다. 일상 아티스트 희재예요. 날씨가 4월인데 4월 중순이 넘어가잖아요. 4월 15일이니까. 근데 왜 이렇게 추울까요? 아침에 계속 영하예요. 영하. 보통 4월에는 겨울 타이어 장착을 끝내고 서머 타이어로 바꾸는 시기인데, 와, 이렇게 추우면 계속 윈터 타이어를 착용하고 있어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 아유, 바람도 무지하게 불고 있어요. 날씨가 정말 변화무쌍하네요. 지금 제 뒤쪽은 굉장히 화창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 건너편은 역시나 어둡습니다. 저기는 비가 오고 있을 거예요. 정말 날씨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한국에 있을 때랑은 너무 다른, 정말 다른 날씨. 이건 뭐지? 귀엽네. 강아지네, 강아지. 멍멍이 안녕. 살살 다가오더니 나 놀래키는 건 뭐야? 아무튼 상처받았습니다, 강아지한테. 저의 열혈 시청자 중에 한 명인 미스터 초이, 제 전주 친구가 오늘 통화를 했는데 제가 요즘 매일 항상 홀로 돌아다니면서 카메라를 벗삼아 그런 모습을 보더니 그 캐스터웨이 영화에 나오는 윌슨, 그 배구공에 의지하는 그 외로움을 달래는 그 윌슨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고 해가지고 저 좀 웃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카메라가 윌슨이에요. 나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동반자, 나 인생이라는 모험의 동반자. 와, 이 뒤에 예쁘네요. 창문을 저렇게 예쁘게 꾸밀 수가 있다니. 살랑살랑 흔들리는 나무.
와우, 멋쟁이 차 주차 지역에 딱 차 주차를 해놨죠. 멋있습니다. 해외에서 유튜버로 살면 좋은 점 중에 하나는 항상 여행자의 마음으로 다닐 수 있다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한국 사람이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말하면 사람들이 쳐다보잖아요. 근데 이런 해외에서는 난 당연히 딱 봐도 뭔가 여행자의 느낌이 들죠. 그래서 뭐 이렇게 들고 촬영을 해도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뭐 여행하나 보다 싶어가지고 신경을 별로 안 씁니다. 일상을 여행처럼 다니는 그 마음가짐도 나한테 되게 좋으니까. 독일에는 편의점이 없는 거 알고 계시죠? 편의점 같은 개념이 없고 큰 마트? 주말에도 마트들이 문을 닫으니까 일요일에 나는 어디서 뭐 살 수도 없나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키오스크라는 곳이 편의점 역할을 합니다. 저곳은 보통 항상 열고요. 일요일에도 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비싸요. 네, 독일 오셔서 일요일에 뭐 사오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구글맵에다가 키오스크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독일에서의 가장 우리 서민들의 음식 케밥입니다. 케밥. 케밥이 터키에서 시작했는데 독일의 국민 음식처럼 칭송을 받고 있죠. 저렴하면서도 양이 많고 뭐 채소도 많아가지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먹을 수 없는 유일한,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서민 음식 중에 하나죠. 오늘은 해야 할 일이 뭐냐면 바로 우리 한국에 있는 가족들 선물을 사는 일입니다. 독일에 오면 꼭 사야 되는 것들 리스트 같은 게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한테 뭐 요나스 치약이라든지 핸드크림이라든지 그런 건데 어머니가 몇 개가 더 필요하다고 하셔서 오늘 사서 이제 곧 보내드려야죠. 오늘 여기 또 왔네요. 뭐 매일 매일 오는 곳이죠. 그래도 한 3, 4km 걷겠습니다, 오늘도. M. 요거 20개. 이거 한 박스가 몇 개냐? 이거 20개입니다. 이거 올챙이 비타민이라고 하는 거 20개. 무슨 색을 사야 할지는 몰라서 20개니까 5개씩 좀 사면 되겠네요. 20개 넘게 좀 사야겠네요. 여분있게. 요 핸드크림 10개. 종류별로 사야겠다.
이거 5개 주문했는데 어머니가 2개밖에 없네. 내일 또 다시 와야겠네요. 매일 와서 좀 사면 되겠다. 어머니 코코넛 이게 마음에 드시나 봐요. 코코넛. 뭐 그래도 많이 샀네요. 어머니가 좋아하셨으면 좋겠네. 마트에서 이런 샐러드 바 같은 거를 팔아요. 되게 독특하죠? 우리나라 그 미스터 피자 가면 주는 샐러드 바를 여기서는 100g당 가격을 측정을 하네요. 100g당 1.19유로면 한 1,500원 정도 되겠네. 우리나라 한 반찬 가게 같은 느낌이겠죠? 반찬? 맛있긴 하겠다. 내가 좋아하는 빵 자르는 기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빵 살까? 저녁 아 배고프다. 역시나 제 아침 식사인 Buttermilch 요거트를 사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힘든 거, 이 과자들의 유혹. 과자 코너에 멈춰버리고 말았네요. 아, 오늘 하나 먹을까? 저 이런 감자칩 되게 좋아하거든요. 우리나라 스윙칩 같은 거. 아, 배고프다. 하나만 살까? 이게 바로 어머니가 원하던 바디로션. 레베에서만 파는 것 같아요. 이걸 사야겠습니다. 네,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사실 뭐 아직 3개 정도 더 사야 돼서 재고가 없어서 다음에 와서 사려고 하고요. 독일 이영리 먼 땅에서 날아가는 선물을 받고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고프네요. 과자 하나 샀어요. 아, 좀 뭐 예능 하나 재밌는 거 보면서 행복을 느껴야겠습니다. 오랜만에 과자 먹으면서. 날씨가 따뜻하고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네요. 바람은 그렇게 차갑지가 않아서 좋네요. 어제 우리가 그 삶의 노하우에 대해서 공유를 했잖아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그 노하우들 한 내일 정도 모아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되게 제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저가 이제 30대를 맞아들였고 40대, 50대를 앞을 내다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과정을 이미 겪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때의 노하우를 공유를 많이 해주셔서 저뿐만이 아니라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울 수가 있을까요? 진짜 누굴 찾고 있나? 되게 평소 우리가 듣던 새소리랑 좀 다르죠? 되게 아름답다 진짜. 제가 사실 아이폰 11 프로 맥스로 촬영을 할 때는 고프로로 한번 촬영을 해볼까 생각을 해서 고프로 주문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무 저렴한 거를 주문하다 보니까 홍콩에서 오더라고요. 지금 한 2주, 3주째가 돼가고 있는데 아직 홍콩에 있습니다. 그 주문한 게. 그래서 기다리다가 iphone 12 프로 맥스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고 해서 한번 구매를 했죠. 근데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고요. 고프로 9 히어로 블랙이 오면 그걸로도 브이로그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프로 추가 액세서리도 구매를 했어요. 그 미디어 모드라고 외장 마이크도 있고, 그리고 고프로 맥스 렌즈라고 흔들림이 거의 없는 그런 액세서리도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함께 사용을 하면서 뭐가 더 좋을지 여러분과 함께 비교를 해보도록 하시죠. 네, 아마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와, 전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아이폰은 그 역광에서도 정말 아름다운 이미지를 만들어내요. 정말 그 소프트웨어적인 능력으로 하드웨어적인 능력을 커버를 해버리고 있죠. 아무리 좋은 카메라, 풀 프레임 카메라로 찍어도 이런 느낌은 후보정이 있어야 가능한데, 이 스마트폰 카메라는 이미 후보정을 함께 해버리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죠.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짧게나마 우리 어머니 선물 사는 모험을 함께 했는데요. 날씨가 좋아서 다행히 더 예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전 집에 가서 예능 보면서 감자칩 뜯어야겠어요. 안녕.
누가 깨진 거울을 밖에다가 놨네요. 저기 보이는 공장은 에보라고 주변 지역의 에너지를 담당하는 곳이에요. 뭐 난방도 지원하고 전기도 지원하고. 근데 이 기본 재료가 바로 석탄이더라고요. 되게 신기하죠? 지금 저게 석탄을 나르는 기계고요. 이 아래를 보면 석탄들이 쌓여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이렇게 배들이 석탄을 싣고 와요. 여기서 이렇게 석탄을 푸는 거예요. 이렇게 쭉 쭉 푸고 아침 일찍 나오면 저 기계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참 신기하죠. 우리나라는 지금 석탄을 사용하는지는 모르겠어요.